이번 시간에는 전 시간에 선생님께서 한번 전에 한번 이천이십이 년 운세를 쫙 한번 읊어주셨는데, 이번에는 이천이십이 년도에 문서운이나 아니면 어쨌든 간에 좀 큰 대박이 나는 띠가 있을지.
네. 횡재운, 생각지도 않은 문서, 생각지도 않은 금전.
그렇죠. 그렇죠. 그게 제일 좋은 거거든요. 그렇죠.
물론 이거는 보통 통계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지 뭐 어떤 띠가 다 그렇다는 아니에요.
네.
분명히 전번에 말씀드렸듯이.
네. 그렇죠.
응. 근데 이제 말띠분들, 예.
말띠. 음.
이 말띠분들은 어, 물론 생각지도 않은 돈이 들어올 수는 없어요. 그렇죠?
그렇죠.
근데 내가 뭐 이렇게 못 받았던 금전이라든지 뭐 문서가 해결이 안 됐다던 문서라든지 아니면 내가 이 조그마한 문서가 우연찮게 뭐 이게 크게 들어온다던가 어떤 이익을 남겨서 들어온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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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, 그게 또 어찌 보면은 횡재의 운세, 문, 저기 문서이고 금전일 수도 있어요.
음. 그렇죠.
그죠? 응.
네, 맞아요.
그리고 이제 이 돼지띠 분들도 어, 금전적으로 좀 많이 풀리는 거는 어, 뭐 승진수가 있다던가 그거는 돼지띠들.
네. 음. 네. 어, 돼지띠.
예.
그럼 이분들 같은 경우는 어쨌든 간에 횡재나 어떻게 보면 꽁돈이 들어오는데 사실 그런 와중에 좀 조심해야 될 것도 좀 있을까요?
인간관계.
인간관계.
이제 인간에 대한 아마 근심 걱정은 갖고 있을 거예요.
음, 음, 다 그렇다는 건 아니죠, 사실.
다는 아니죠. 다 그러면 어떡해.
혹시 정말 죄송한데 말띠랑 돼지띠 중에 유독 약간 좀, 어, 괜찮다는 나이대가 있나요? 말띠 먼저.
너 병오생들.
네. 몇 살이죠? 네.
올해 오십육이죠.
어, 오, 쉰여섯.
음, 말띠분들.
그리고 돼지띠는?
돼지띠들은 이제 서른아홉인데 아홉 수라도 올해 조금 내가 이렇게, 이렇게 풀어나가야 될 일이 있었을 거예요.
네. 네. 네.
음? 그분들이 이제 내년 되면 괜찮아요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알겠습니다. 오늘도 너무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오케이.